사실은 저 공정하고 그 투명한 그 시장 질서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
네. 네.
아, 그렇게 하고 균등한 기회, 정당한 보상 이런 걸 통해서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서로 상생하는 이런 그 관계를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요.
네.
그 제가 통계를 보니까 아, 미국의 대개 그 억만장자들 이런 사람들 중에 팔십 퍼센트는 전부 다 그 일 세대 때 창업한 사람들입니다.
네. 네. 네.
자기 세대에.
네.
아버지 도움, 뭐 부모의 도움을 안 받고. 그러나 우리나라 재벌의 경우에 거의 팔십 퍼센트가 사실 상속입니다.
네.
아, 그렇게 돼서 어, 많은 사람들한테 좀 허탈감도 주고 기회가 박탈된 이런 기분을 주는데 이런 면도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좀 생각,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.
네. 그러면 앞으로 이제 변칙적인 상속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메스를 가할 필요가 있다, 그런 말씀이시네요.
그렇죠.
네.
그렇게 하고 이제 어떤 그 납품 단가를 뭐 좀 아주 저 후려친다든지 일감을 자기들끼리 모아준다든지 순환 출자를 해서 이런 회사 간에 좀 재벌의 연결고리를 계속 갖고 있는 이런 것도 좀 여러 가지 좀 재검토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.
네. 네.
물론 저 제가 이 문제 전문가는 아닙니다.
네.
솔직히 말씀드리면.
네.
그래서 저 저한테 어떤 그 신임이 있다면은 제가 같은 우리나라의 그 최고의 이런 그 전문가나 학자들 또 실제 그 경영에 참여하는 이런 사람들과 함께 같이 노력을 해보자고 합니다.
네. 네.